한번 찾아보자. 원숭이 여기 있다. 거기 쏙. 쏙. 됐다. <laughs> 호랑이도 껴줘. 아이고, 잘했어요. 호랑이는 거기야? 바로 알았어? 우와, 쏙. 됐다. 태연이 잘했어, 짝.
토끼. 토끼.
토끼, 토끼는 어딨어?
토끼.
거기? 거기 아닌 것 같은데? 토끼 여기 있어. 토끼.
토끼.
쏙. 됐다. 짝. 짝. 한 번 더. 옳지.
누구?
걔 누구야? 앵무새. 앵무새는 어딜까, 태연아?
누구?
거기야? 아닌 것 같은데. 앵무새가 어디 있을까? 여기 있다. 앵무새. 모양 보고. 제일 끝에, 왼쪽 밑에 태연아. 응, 거기. 옳지. 잘했다. 걔 누구야?
홍아.
어?
홍아.
홍아? 타조, 타조. 타조.
타조.
어, 타조.
타조.
맞아요. 그 옆에다 하나요. 하나 옆에. 응, 모양 똑같은 거. 옳지.
큰 거.
큰 거. 안 돼? 아빠 해줄게. 짠! 됐다!
아빠.
아빠, 왜?
아빠.
아빠가 해요, 이제? 태연이 건데?
아빠.
같이 할까, 그러면? 어, 알았어. 같이 해, 아빠랑.